이거 한번 했어요. 기억날 거예요.
이게 내
다섯 줄 됐어요? <laughs> 다섯 줄. <laughs> 자, 한번 읽어봅시다. 천천히 시작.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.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. 선생님도 기억나는데 기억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 아무도 안 나네요. 다행히. 그래요. 그래. 자, 선생님이 사명할 때 어떻게 했었는데 이따 보세요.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어떻게 했을까? 어, 기억나다. 선생님들. 사명 이렇게 했잖아요. 사명. 사명. 자, 다시 여기까지 해보자. 시작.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이라고 목 잡았잖아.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. 이렇게 했었어요.
기억나요.
좀 기억나죠? 어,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시작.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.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. 아멘.